안녕하세요, underKG FCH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홍미 프로를 간단히 한번 살펴보죠. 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삼성이 써있으니까 이쪽이 홍미 프로겠군요. 보시다시피 전면은 갤럭시 노트 4랑 거의 비슷하고 후면 같은 경우에는 스테레오 카메라가 있죠. 듀얼 카메라가 있어서 심도를 인식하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카메라, 스테레오 카메라, HTC One M8이랑 거의 비슷하고 뒷면에 철이라든지 뭔가 HTC에서 본 것 같죠? 근데 정작 이것과 절연띠의 오리지널인 HTC는 또 아이폰을 따라하고 있으니, 자기를 따라한 아이폰을 따라하고 있으니 참 요지경입니다. 여하튼 사실 디자인 자체로만 보자면 홍미노트 3와도 굉장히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기존에 지문인식 센서가 있던 자리에 카메라가 하나 더 추가가 된 거죠. 심도를 인식하는 카메라가 추가가 된 건데, 지문인식 센서 자리에 있다 함은 제가 홍미노트 3 리뷰를 할 때 이 지문인식 센서 위치에 대해서는 한 번도 불만을 얘기한 적이 없었어요. 그렇다 함은 그 자리에 있는 카메라에도 손이 자연스럽게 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쓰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여기 손이 가요. 그렇기 때문에 손이 가요, 손이 가, 지문에 손이 가서 닦을 때, 쓸 때 자주 닦아 주셔야 될 겁니다. 지문이 너무 잘 묻기에 너무 편리한 위치에 있어요. 그것만 알고 계시고 지금도 닦읍시다. 알고 계시고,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심도 인식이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소프트웨어도 그렇고 기존에 있던 듀얼 카메라에 있던 뭐 HTC라든지 LG라든지에서 많이 보신 기능이겠고, 이번에 아이폰에도 들어갔죠. 아이폰 7 플러스에도 그런 기능인데, 경계선을 갖다 소프트웨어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이게 완벽하지 않아서 튀어나간다든지 아니면 경계선이 좀 뿌옇게 보인다든지 하는 문제가 있고, 흥미롭기는 한데 자주 쓸만한 기능은 아니지 싶어요. 거기에다 저조도에서는 HHT 모드라는 걸 쓰면은 사진이 확실히 밝고 선명하게 나오기는 하는데 OIS가 탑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찍든 HHT를 키든지 간에 손떨림에는 어느 정도 노출이 돼 있을 수밖에 없어요. 손떨림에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특히나 이 셀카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손떨림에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야간에 셀카를, 아무리 광각 카메라가 달려 있다지만 셀카를 찍는 거는 크게 기대를 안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사진 품질이 뭐 크게 문제가 있진 않은데 저조도에서 약간 노이즈가 좀 끼고 흔들리기 쉽고 그런 점을 제외하면은 그냥 딱 가격에 맞는, 크게 기대 안 하시면은 뭐 잘 나오지도 않고 못 나오지도 않아요. 그냥 평범하게 쓰실 수 있는 카메라예요. 디스플레이는 아몰레드가 들어가 있는데 삼성 건 아니에요. 중국 업체께 들어가는데 약간 좀 형광빛이 있기는 해요. 근데 뭐 심각한 문제는 아닌데 여기서 색깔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여기 Color and Contrast에서 자동, Increase Contrast, Standard 이렇게 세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이 두 개는 크게 티가 잘 안 나기는 한데다가 이 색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데 따뜻하게는 티가 나는데 좀 너무 심하게 돼 있고, 표준과 차가움은 사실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거기다가 이 사이에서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세 단계만 조절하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게 조절을 하시는 분은 실망감이 들 수밖에 없겠죠. 거기다 FHD지만 pentile이기 때문에 조그만 한자 같은 거를 볼 때 아무래도 거슬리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아이콘이 작고 글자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pentile의 특성이 강하게 드러납니다. 소프트웨어로는 MIUI 8이 들어가 있죠. 중국 롬을 쓰실 경우는 기본적으로 중국어, 정체, 간체, 영어, 그리고 티베트어가 있어요.
팁에더가 왜 있는지는 뭐 알아서 상상을 하시고, MIUI 8로 올라가면서 흥미로운 기능들이 몇 개 생겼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세컨 스페이스예요. 사실 이건 안드로이드의 그 다중 사용자 기능을 갖다가 활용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세컨 플레이스로 가면 앱도 따로 정보도 따로 완전히 별개의 폰처럼 관리를 할 수 있어요. 다만 이거는 삼성의 녹스 컨테이너가 적용되었다든지 하는 보안 기능은 없기 때문에 물론 원래 계정으로 돌아갈 때 지문인식이나 비밀번호로 인증을 해야 되긴 하지만 그렇게 보안이 강력한 편은 아니에요. 너무 맹신하진 마시길 바랍니다. 거기에다 이것과 별개로 같은 계정, 같은 사용자 내에서 앱을 복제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흔히들 필요할 것 같은 라인이나 페이스북 같이 여러 계정을 사용해야 되지만 인스타그램처럼 자체적으로 다중 계정을 지원하진 않는 거를 갖다가 앱을 복제해서 데이터 파티션을 따로 쓸 수 있어요. 여기다 개별적으로 앱을 잠글 수 있는 기능까지 있죠. 여기에다 후레쉬를 켜고서는 끌 때 굳이 화면을 다시 켤 필요 없이 전원키만 딱 눌러주면은 후레쉬가 꺼지는 기능이라든지, 음악을 듣는 도중에 멀티태스킹 화면에 들어가면은 여기에 음악의 진행률이 표시가 된다든지 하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전반적으로 시스템이 빠르다고 할 수는 없어요. 절대 MIUI가 가벼운 OS는 아니에요. 이건 MIUI 8에서도 마찬가지고, 거기에다 여기 로고가 아니라 점이 두 개 찍혀 있는 걸로 봐서 이걸 바꿀 수 있는 기능을 염두에 둔 것 같은데 MIUI 8에서는 또 그 기능을 없애버렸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멀티태스킹이고 이쪽이 백이에요. 저는 왼쪽에 백이 있는 게 훨씬 좋은데 이걸 바꿀 수가 없게 돼 있더라고요. 거기에다 이건 제가 MIUI에서 항상 지적하는 부분인데 그 전환 애니메이션이 여전히 좀 버벅거려요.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여기 메뉴에 들어가면은 나올 때 애니메이션이 확실히 부드러움과는 거리가 먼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젤리빈으로 올라가면서 이런 거는 애니메이션을 볼 수가 없는데 이건 완전 ICS 수준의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수준의 애니메이션을 아직도 유지하고 있어요. 여전히 알림바의 아이콘들은 원래 앱 아이콘 자체로밖에 표시가 안 되고, 기반 자체가 오래된 건지 모르겠지만 MIUI 내장 앱들, 예를 들어서 계산기라든지 아이콘이 아예 안 뜨고, 업데이터라든지 업데이터도 이렇게 아이콘을 찾을 수 없는 걸로 뜨고, 그리고 일부 앱들 뭐 시계 같은 거나 카메라 같은 거나 보면은 아이콘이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때의 아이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MIUI framework 자체가 기반이 굉장히 오래됐고 업데이트 안 하고 그냥 안드로이드 버전만 올리고 있다는 뭐 대충 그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랑 별개로 4G, 3G dual SIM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는 데이터를 한쪽에는 통화를 쓰시든지 아니면 업무용, 개인용 심카드를 두 개 쓰실 수 있어요. 한쪽은 LTE로 한쪽은 3G로. 근데 이것도 다른 Mi5와 마찬가지로 모뎀이 두 개 들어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쪽이 통화 중일 때 다른 쪽으로 전화 걸려오면 통화 중에는 메시지가 뜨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은 모를 수밖에 없어요. 이 전화를 끊고 나서 아직도 상대방이 나한테 전화를 걸고 있을 때 불쌍하게 그럴 때는 전화가 오지만 오해를 사기에 딱 좋기 때문에 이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듀얼 심이 한국에서 된다는 건 분명히 좋은 점이지만 힐리오 X20이나 X25가 탑재되어 있고 파워 세팅에서 balanced와 퍼포먼스 두 개가 있어요. 당연히 이름 그대로 퍼포먼스 모드로 들어가는 게 훨씬 부드럽고 멀티태스킹도 훨씬 수월하게 진행이 되지만 퍼포먼스를 키면은 애초에 장치에 발열이 일어날 수 있다는 메시지가 뜨고 이건 없앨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 권장하는 모드는 아니고 실제로도 발열이 무시무시해요. 일상용으로 쓰기에 적합한 모드는 아니에요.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건 균형 모드나 퍼포먼스 모드나 어떤 걸 써도 배터리 사용량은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거예요. 사실 발열이 심하다는 거는 그만큼 프로세서가 많이 일을 하고 있고 그만큼 열로 소모되는, 낭비되는 에너지가 심하다는 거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은 줄어드는 게 당연한 건데 희한하게도 배터리 수명은 큰 차이가 안 나요. 화면 켜지면 4시간 반에서 5시간 정도 가요. 거기다 충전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아요. 5V에 2A 충전기를 줘가지고 엄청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퀵차지 지원이 안 되거든요. 생각했는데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도 맥시멈 2시간 정도면 충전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가 있는 배터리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효율이 조금 떨어진다고는 할 수 있어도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가격대에 비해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기계예요. 어딘가 앞도 그렇고 뒤도 그렇고 많이 본 것 같고 MIUI가 썩 마음에 들지 않고 썩 안정적이지는 않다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다만 이 친구의 핵심 기능인 스테레오 카메라, 듀얼 카메라, 심도 인식 카메라는 썩 별로 의미가 없고 카메라 화질 자체도 썩 그렇게 놀라운 수준은 아니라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되겠죠. 약간 아이러니컬하긴 한데 뭐 세상 모든 일이 다 아이러니컬하죠. 여하튼 가격 대비 쓸만한 한진택배와 계약해서 더 빨라졌다는 귀여우지 않는 기어베스트에서 보내준 홍미 프로였습니다. 홍미의 플래그십, 굉장히 아이러니한 이름이지만 이 친구 자체가 아이러니한 기계니까 어쩔 수 없죠. 뭐 대강 그렇습니다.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플러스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끝.